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이르시되 무릇 있는 바의 모든 형상이 다 허망한 것이다 그랬잖아요. 허망한 것이다. 형상이라는 게 얼마나 허망한 겁니까? 그런데 우리는 그 형상에 집착을 한단 말이에요. 그러면서 하는 말이 모든 형상이 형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으면 곧 여래를 보리라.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. 얼마나 멋있어요. 그러니까 중국인들은 또 이런 거를 이 노장철학의 도가도 비상도라고 했잖아요. 도를 도라고 하면은 그것은 도가 아니다 라고 하는 노장철학적 그 노자철학의 틀에서 이걸 이해하는 거예요. 또 그게 뭐 승조라든가 꾸마라지바 제자라든 승조라든가 이런 사람들이 다 이런 걸 그런 식으로 같이 노장의 틀 속에서 그 또 해석해 나가요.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그 중국 노장 사상과 이것이 이렇게 탁탁 맞춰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이게 이상하게. 그러나 에, 이제 인도 불교는 조금 다른 이제 문화적 맥락이 있다는 것을 제가 이 강의 속에서 누누이 에, 말씀을 드렸습니다. 하는데 나는 이 말이 그렇게 좋아요. 약견 제상 비상 즉견 여래라. 에? 한번 읽어볼까요? 약견 제상 비상 즉견 여래. 이걸 가지고 그, 그 법정 스님, 법정 스님께서 어, 어느 그 스님이 아, 이거를 계속 저, 이, 보시다가 아, 이거를 갖다가 이렇게 해석해보면 먹겠냔 말이야. 에, 제상과 비상을 다 보면은 여래를 보는 것이다. 아, 아, 제상, 에? 그 상이 있는 것과 하고 상이 없는 걸 같이 보면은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다. 물론 그렇게 해도 되겠지만, 에, 에, 그거는 이제 억지 해석입니다. 억지 해석이고, 에, 물론 그렇게 해석해도 뭐 상관없어요. 그러나 에, 그런 뜻은 아니에요. 에, 모든 에, 상이 에, 형, 상이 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을 때만이 곧 여래를 보는 것이다. 이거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서 두고두고 새겨야 될 금강경의 명언으로 꼽히는 겁니다. 이거.